여러분 살면서 언제 가장 절박하게 기도하셨습니까? 우리는 보통 예기치 않은 고통과 고난이 찾아올 때 가장 절박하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얼마나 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까? 하나님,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헌신했습니까? 하라고 하는 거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과 고통을 주십니까? 하나님을 내가 잘못 봤나 봅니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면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억울하다라고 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이유는 예수를 믿으면 고난과 고통에서 면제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을 잘 믿고 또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살면 고난과 고통에서 면제시켜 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면서 어려움과 고통이 오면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을 하게 되죠. 자기 기대와 맞지 않은 이유 때문에 그렇게 원망하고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고 있는 사도행전을 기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또 기쁨을 누리고 또 방언을 말하고 병자들이 낫고 복음이 예루살렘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과 또 이방 지역으로 퍼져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믿는 자들의 수가 늘어났다. 그리고 교회가 흥왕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어떤 긍정적이고 아주 좋은 은혜로운 사건들이 워낙 강렬하다 보니까 정반대되는 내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종종 잊어버리고 삽니다. 여러분, 유대인과 제사장들이 얼마나 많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또 협박했습니까? 그 박해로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또 그 일로 예루살렘의 교회가 믿는 자들이 예루살렘에 있지 못하고 결국 뿔뿔이 흩어지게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만, 그럼 사도 바울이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이방인들에게 어려움을 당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겼습니다. 믿는 자에게 고난이 없다 그러면 사도 바울에게 고난이 없어야죠. 근데 성경은 그렇게 약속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에만 보더라도 믿는 자들의 삶에 고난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보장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이제 오늘 본문 27절, 30절 말씀을 보십시오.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라고 하는 아가보 선지자의 예언이 있었고 그 일이 실제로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곳은 흉년이 찾아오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 흉년이 온다, 그런 말씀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다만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흉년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느냐? 흉년을 아가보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게 되죠. 흉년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하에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오해해서 하나님이 흉년과 또 악한 일, 죄악된 일의 원인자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일의 근원자가 아니라 흉년과 죄악된 일이 일어나도록 일하고 있는 악한 세력의 일하는 것을 허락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내버려 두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금방 질문을 하게 되고 또 의문이 생기는 것은 왜 하나님은 이런 악한 자들의 일하는 것을 내버려 두시는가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왜 악한 자들이, 악한 영들이 일하게 내버려 두시는가? 예수 믿는 자들에게 평안만 좀 주시지, 평안하면 더 잘 믿을 것 같은데 왜 어려움을 자꾸 주시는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합당한 자로 자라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죠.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합당한 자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이라고 하면 전쟁과 슬픔과 눈물과 애통이 없고 이별이 없고 또 죽음이 없는 곳이라고 우리가 배웠죠. 그리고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다라고 배웠습니다. 물론 천국은 그런 곳입니다. 그러나 천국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 그곳은 거룩하고 의로운 곳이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내는 한 가지 표현 방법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거룩하고 의로운 곳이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는 우리도 마땅히 거룩하고 의로운 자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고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는가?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고난과 의로운 자, 거룩하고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느냐? 바로 환난과 고난을 통과해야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거룩하고 의로운 자로 만들기 위해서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119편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19편 말씀, 구약성경 893페이지, 구약성경 893페이지입니다. 시편 119편 67절 말씀입니다. 119편 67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아멘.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 마음대로 행하고 잘못된 길로 갔는데 고난 당한 후에는 깨달았고 그리고 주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됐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뭐 때문에요? 고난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겁니다. 71절 말씀도 보세요. 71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고난을 통해서 뭘 배웠대요? 주의 율례를 배웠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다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 저는 고난이 없어도 거룩하고 의로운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성경은 지속적으로 그렇게 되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기독교 역사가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솔직하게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말로 해서 알아들을 만큼 선하지도 않고 의롭지도 않고 능력이 있지 않습니다. 고난이 와야 그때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나에게 자신을 돌아보게 되면서 거룩하고 의로운 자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알 수 있는 말씀이 있는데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시면 굉장히 경제적으로 윤택하고 고난이 없고 잘 살았던 교회입니다. 근데 그런 교회가 하나님을 잘 찾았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맨 끝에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여러분 거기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말씀이라고 되어 있죠. 읽지는 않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 지역은요, 양들이 많고 또 목화 재배가 활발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모직업, 면직업, 공업이 굉장히 활발했고 또 양모와 카페트의 주요 생산지였습니다. 또 라오디게아 교회 이 지역은 교통의 요충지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업과 금융과 무역업, 은행업, 의학까지도 발달했던 곳이 라오디게아 지역의 교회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이유로 라오디게아 교회가 아주, 아주 풍부했거든요. 풍성했습니다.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물질적인 풍요에 취해서 형식적인 신앙과 행함이 없는 지식을 갖춘 곳, 이것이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을 보면 오늘날 우리 교회와 아주 흡사합니다. 경제적으로 풍성한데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행함이 없는 지식만 갖추 있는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바로 오늘날 교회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17절 말씀 보십시오. 17절 보시면 스스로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모르고 있죠. 자기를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왜 부족한 것이 없습니까? 교회가 왜 부족한 것이 없겠어요? 기도가 부족하고 사랑과 말씀과 은혜와 섬김과 헌신과 영역이 부족하죠. 부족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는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면 물질적인 풍성함을 영적인 풍성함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거짓된 자기 만족은 17절 중반절 이후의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는 영적으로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을 왜 알지 못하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기 인식을 제대로 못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도 조심해야 될 것은 물질적인 풍요에 빠져서 자신의 진면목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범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리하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큰 핍박이 없는 평온한 교회였고 지리적으로도 좋은 조건을 갖췄고 경제적으로 윤택한 삶을 영위했습니다. 그러나 사치적인 삶을 살면서 영적으로는 가난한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으로 무감각했고 영적인 분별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19절 말씀 보십시오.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보면 책망한다, 징계한다 라고 얘기했죠. 왜 책망하고 징계합니까? 미워서가 아닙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주는 것이고 징계를 통해서 회개케 하기 위해서 고통과 어려움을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길에 고통과 어려움을 면제시켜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거룩하고 의로운 삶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 보시면 오늘 본문에 보면 기근이 찾아오게 됩니다. 흉년이 들어서 신자들도 타격을 받더라라고 하는 거죠. 흉년을 들면 안 믿는 사람은 다 굶어 죽고 믿는 사람은 다 부족함이 없다. 이런 말씀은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나님은 신자들을 배려하거나 너희들에게 고통이 없다라고 약속하신 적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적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자답게 거룩하고 의로운 자로 만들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고난의 때가 올 수 있습니다. 그때 원망과 불평으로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부족한 것이 있으면 내 자신을 살펴서 다시 열심을 내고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려고 노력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 지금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회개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내가 바꿔야 될 부분이 무엇인가를 살펴서 회개로, 마음만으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과거와 똑같이 살면서 어떻게 내 삶이 달라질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이 상황이 어렵고 힘들면 바꿔야죠. 잘못된 부분을 고쳐야죠. 그래야 하나님께 합당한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고 회복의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고 여러분의 신앙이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고통을 통해서 거룩과 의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으로 다시 생각을 해보시면 흉년이 들어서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피해를 봅니다. 신자나 불신자나 모두에게 피해를 입게 되죠. 그렇다면 신자들이 이 고난을 어떻게 이겨내고 있는가를 보십시오. 29절의 말씀 보시면 조금 형편이 나은 사람이 어려운 사람을 돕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서로 돌봐주면서 어려운 시간을 함께 견디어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도와주는 사람도 여러분 넉넉해서 도와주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도 힘들고 어렵지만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을 주님께서 나를 섬기셨던 것처럼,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던 것처럼 내가 가진 것에 조금을 떼어서 그 사람에게 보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실천하게 되는 겁니다. 도움을 받는 사람은요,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을 통해서 도움의 손길을 주는 것을 경험하면서 감사하고 또 거룩하고 의로운 자로 세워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도움을 받는 사람이나 도움을 주는 사람이나 동일하게 거룩하고 의로운 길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고난을 이기려면 시간이 걸리고 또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신앙생활에, 일상생활에 온갖 영적인 훈련이 다 그 속에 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는 사람, 또 만나는 사건들, 삶의 환경과 여건을 통해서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 과정 속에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에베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5페이지 에베소서 5장 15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여러분, 어려운 시간을 빨리 지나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한 이 고난의 시간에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지혜를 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혜를 구하고 있죠. 빨리 넘어가게 해주십시오가 아닙니다. 하나님, 이 고난의 시간에 어떻게 지나가야 되는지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그 지혜를 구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행해서 좋은 결과를 얻기까지는 시간이 걸리죠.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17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고난 중에 어리석게 원망과 불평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고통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길 원하는 것이, 깨닫게 하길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라는 겁니다. 이해하라. 그래야 고난의 시간을 견디고 버틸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마음과 자세로 시간을 견디고 이겨낼 때 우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가 되는 것이고 천국에 합당한 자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럼 18절 이하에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이 나옵니다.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서 방탕하다는 얘기는요, 윤리도덕적으로 방탕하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시간을 허비하고 낭비하고 있는 것이 방탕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것 방탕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생에 공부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공부해야 될 때에 공부하지 않고 PC방 가고 유튜브 보고 SNS하고 이성 친구 만나고 또 공부하지 않고 다른 것을 하는 것을 방탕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을 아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고 의롭게 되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시간만 때우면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성숙하고 성장하려면 해야 될 일을 해야 되고 그 시간 내, 그 환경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견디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견디는 시간을 통해서 내가 조금씩 성숙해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견디는 걸 참 못하죠. 기다리는 것을 참 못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빨리빨리 하려고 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빨리 뭘 하려고 해요. 과정이 필요한데 과정을 그냥 넘어가고 그냥 빨리빨리 결과만 얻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고난이 찾아오면요, 그냥 고난이 없애는 것이 목적입니다. 고난 없애는 것 자체가 목적이에요. 신자에게 있어서 최고의 유혹거리가 바로 이런 겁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 하루하루를 쌓아서 열흘을 만들고, 열흘을 쌓아서 30일을 만들고, 또 한 달을 쌓아서 1년을 만들고, 1년을 쌓아서 10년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냥 큰 거 하나 해가지고 내가 10년을 쌓겠다, 이런 생각을 신앙생활에서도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헌금을 많이 하고 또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 시간을 늘리고 또 산기도를 하고 이런 것들로 10년을 때우려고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유혹에 빠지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뭐든지 하루는 하루밖에 안 됩니다. 하루는 하루입니다. 그 하루가 쌓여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하루가 쌓여서 평생을 만드는 것이지 하루아침에 한 달을 만들고 1년을 만드는 방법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싸움을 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루하루 매일매일 성령 충만함을 요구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다고 해서 한 번에 1년치를 쌓아가라, 그런 의미로 성령 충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루하루 거룩과 영광의 삶으로 완성되기 위해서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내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18절에 말씀하고 나서 22절부터 6장 9절까지 보시면 아주 지극히 평범한 일상생활을 얘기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어떻게 일상생활을 해나가야 될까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성령 충만함으로 부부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고, 성령 충만함으로 부모 자녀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지극히 일상적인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격증 시험 보듯이 우리 믿음의 길에서 떨어뜨리려고 고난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좋은 성적을 거두고 괜찮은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을 주시죠. 고통의 시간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려움의 시간을 성령 충만함으로 견디고 승리하고 또 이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시간을 낭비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원망과 불평만 하고 있는 것을 시간 낭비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그 고난의 시간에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물론 성실하게 산다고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일상생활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죠. 울고 불고 아우성치는 일들이 있습니다. 부부관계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자녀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자녀가 방탕할 수 있고, 자녀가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직장에서 골치 아픈 사람들을 만날 수 있죠. 사업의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어려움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거룩하게 만들기 원한다. 내가 너를 의롭게 만들기 원한다. 라고 하는 차원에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고 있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고, 여러분 삶의 모든 상황과 여건을 통해서 거룩으로 의로운 자로 세워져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